미국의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지난 2023년 한 해 동안 1200억 달러의 적자를 냈습니다. 중앙은행의 적자는 전례가 없다고 할 정도로 지극히 드문 일입니다. 전적으로 양적 완화의 후유증입니다. 연준이 양적 완화를 하면서 갖게 된 채권 자산은 현재 7조 달러가 넘습니다. 자산이 그렇게 커지는 과정에서 연준은 엄청난 유동성을 풀었죠. 그게 연준 입장에서는 모두 빚입니다. 그 채권을 사면서 풀린 돈 가운데 3조 6천억 달러는 은행 지급준비금으로 쌓였습니다. 연준의 부채입니다. 역레포에 축적된 유동성도 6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역시 연준의 빚입니다. 연준은 지급준비금에 대해 연 5.4%, 역레포에는 연 5.3%의 이자를 지급합니다. 연준이 이런 부채에 지급하는 이자는 정책금리를 인상할 때마다 따라오르는 변동금리입니다. 물론 연준은 보유 채권을 통해서 이자 수익을 얻습니다. 하지만 그 채권은 금리가 굉장히 낮던 시기에 매입한 것이고 매입 당시에 고정된 초저금리의 이자만을 지급합니다. 자산은 초저금리의 고정금리, 부채는 역대급으로 높아진 변동금리, 이게 연준 사상 초유의 적자 배경입니다. 이런 자산과 부채의 금리 불일치는 지난해 미국 지역은행 연쇄 도산 사태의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연준의 양적 긴축은 문제가 된 그 자산과 부채를 동시에 줄이는 과정이지만 시중금리가 너무 오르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